초기 교회에서 사도들에 대한 이해가 조금 조금씩 이제 그들 세 명 간의 차이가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그 차이를 너무 은혜롭게 이렇게 딱 둥글게 조화롭게 만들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언제 만나셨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아마 공생애 시작하시고 나서 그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고 나서 처음으로 제자를 부르셨으니까 아마 가장 초창기에 부르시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 마르코 복음, 그죠?
고기잡이를 하고 있는, 네.
마르코 복음 그 1장을 보시면 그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서의 순서가 좀 다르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으로 가보면 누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죠?
나다나엘, 빌립과 나다나엘.
그쵸, 그쵸, 그쵸. 빌립과 나다나엘도 그죠, 그죠, 그죠. 그 요한복음에 가보면 사실은 베드로하고 안드레아인가? 베드로를 처음 만나지는 않죠.
그렇군요. 지금 <laughs> 누가복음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지금 막 생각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 음,
요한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그 안드레하고 베드로가 한 쌍으로 나오잖아. 마르코 복음서에도 한 쌍으로 나오긴 하는데 이제 형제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형제니까. 음,
근데 사실은 마르코 복음서는 둘이 처음 부르죠. 같이 부르지만 사실은 요한의 복음서에서는 안드레아가 베드로를, 예, 그죠?
음, 음. 불러오는, 왜 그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불러오죠. 그런 다음에 베드로한테 예수님이 뭐 이것저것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요한복음 1장 38절에서 41절 보면 조금 부르시는 장면도 좀 달라요, 마르코하고.
음, 음, 음.
그리고 또 베드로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언제 얘기하죠? 마르코 복음서에 보면.
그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렇죠. 한 중간 정도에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아마 요한의 복음서에서는 아마 첫 부분에서 그렇게 나올 겁니다. 1장 41절과 42절에 보면 이제 초기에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죠.
오, 음,
그러면 베드로와 관련해서 약간 복잡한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음,
어떻게 네 개의 복음서가 베드로와 관련해서 조금 조금씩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가?
음. 다른가. 음, 음, 음.
그죠? 메시아라는 고백을 마르코 복음서에는 한 중간쯤 가다가 <laughs> 아까 말한 것처럼 오시기 전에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뭐 이렇게 하실 때 이제 막 얘기하는데 요한의 복음서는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쵸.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시기 전에, 예, 그쵸, 그쵸. 수난 예고 하실 때, 예, 그때 하시죠. 음, 음,
물론 마찬가지로 처음 부르시는 장면도 요한의 복음서하고 마르코 복음서는 좀 다르죠.
음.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뭐 소위 말하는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의 차이라고.
그렇기도 하지만 사실은 뭐 아까 말했던 누가복음서의 그 장면도, 장모 고치는 장면도 누가복음서는 조금 다르게 나오니까.
네. 음,
그러면 한 사람의 인생을 이제 우리 여운송 고넬료님께서 베드로에 대한 어떤 그 전기를 쓴다.
음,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뭐 대체로 비슷한, <laughs> 대체로 비슷해야죠.
<laughs>
<laughs> 대체로 비슷해야죠.
대체로 비슷해야죠.
예, 그렇죠.
대체로 비슷해야죠. 그죠?
예.
처음 만남과 고백하는 장면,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일관되게 서로 비슷해야 그래 뭐 그럴 수 있구나.
음, 그쵸, 그쵸. 음, 음,
그런데 이게 약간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자서전을 쓸 수 있을까? 아니, 자서전이 아니라 전기를 쓸 수 있을까?
음.
그죠? 거기서부터 조금 고민이 가능하죠.
네.
사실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역사적 예수에 관한 전기를 쓰려고 할 때 사실은 마주치게 되는 그런 곤혹스러움, 당혹스러움이기도 하죠.
그쵸.
사실은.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는 요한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그죠? 어린 양으로서 죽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날짜가 달라요.
음. 날짜가 다르죠.
사실은 공관복음서하고 요한복음서하고 죽으시는 날짜가 달라요.
예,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러면 전기 작가라면 제가, 아니 한 사람의 인생에 이렇게 가장 중요한 죽음에 대해서도 이렇게 다른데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음, 음,
이렇게 전기 작가라면 약간 난센스에 빠지게 되겠죠.
음,
물론 예수님의 탄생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죠?
그쵸.
우리가 서로 막 다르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재구성할 수 있을까?
네.
물론 이제 우리가 하나의 방법이 있죠. 저기 매년 크리스마스 시즌 연극하면 다 짬뽕을 해놔가지고, <laughs> 그죠?
아, 그렇죠, 그렇죠.
짬뽕해서 그렇게 만들 수는 있어.
목자, 음,
물론 그렇게 만들 수 있어. 뭐 마구간에서 <laughs> 그죠? 다 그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사실은 그렇게 만들 수는 없죠. 왜냐하면 각각의 어떤 그 공관복음서나 요한복음서 저자들만의 자기의 신학적 이해 이런 것들이 있을 테니까 우리가 그렇게 뭉칠 수는 없지만, 그런 점에서 보면 전기 작가로서 역사적 예수의 생애를 쓴다는 것은 참 곤혹스럽기도 하죠.
음, 네, 네. 음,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제자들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을까.
음, 네.
역사적 예수 비해서. 그죠? 역사적 예수 연구는 많은 논제와 논란거리, 각자 쓰는 사람들에 따른 어떤 시각에 따라, 그죠? 역사적 예수가 다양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그 부분을 도외시하고 우리는 이제 베드로에 대해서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예수님이나 이제 바울로 사도에 대해서는 서로 이랬다 저랬다 말이 많은데 베드로 사도라고 하면은 이렇게 막 다른 의견이 있을까?
그쵸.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맞아.
예, 그냥 베드로는 베드로 아닌가?
그렇지. 베드로 <laughs> 베드로 아닌가?
예. <laughs> 그 어부하다가 나중에 그 로마로 가서 순교하시고 뭐 그런, 예, 그런 얘기가 아닌가 싶은데 뭔가 다른 게 있군요, 오늘.
뭐 그냥 맞아요, 맞아요. 순교하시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약간 네, 조금 다를 수 있겠죠?
<laughs> 네.
우리가 이해하는.
벌써 무서워지는데?